안녕하세요. 저는 게임하는 아빠입니다. 어, 이렇게 영상을 찍는 거는 처음인데요. 항상 아들 것만 찍게 되다가 저도 이번에 그냥 시작하게 됐습니다. 저희 취미생활을 어, 어, 솔직하게 담아내는 브이로그 형식처럼 앞으로 업데이트를 할 거고요. 어, 오늘은 플스 파이브를 가지고 왔는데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플스 파이브를 이 차 구매로 구매를 했고요. 여태까지 한 십일월 달에 받아서 한 네 달 정도는 쓴 것 같아요. 네 달 정도를 사용을 했는데 초반에는 뭐 버그도 많고 갑자기 프리징도 되기도 하고 어, 애로사항이 많았는데 계속 주기적으로 펌웨어 업데이트를 하다 보니까 지금은 잘 쓰고 있습니다. 플스포 하위 호환으로도 게임이 잘 되고 있고요. 네, 게임을 오늘 보여드리려고 하는 건 아니고 제가 플스포나 플스파이브나 어, 다른 기기들도 한정판 욕심이 좀 많은 편이에요. 근데 실질적으로 이제 결혼을 하고 아이가 생기고 생활을 하다 보니까 한정판을 구매하기가 좀 무리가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기회비용이라는 게 있다 보니까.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스위치나 플스나 스킨을 입혀서 쓰고 있습니다. 어, 플스포나 스위치에도 어, 제가 특정 브랜드에서 주문 제작을 해서 쓰고 있는데 오늘 주문 제작한 스킨이 와서 같이 보여드리고 어떤 식으로 스킨을 붙이는지 그리고 어, 결과물에 대해서도 같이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와우!
하죠. 귀멸의 칼날, 네, 코초우 시노부라고 충주 네, 벌레를 다루는 그런 기둥입니다. 기둥이고요. 이 이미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직접 어, 주문 제작을 요청을 드렸고 사장님께서 플스파이브용, 저는 디스크 에디션입니다. 디스크 에디션으로 주문을 제작해서 어제 한 이틀 전쯤에 받았습니다. 네. 사이트를 통해서 자세히 붙일 수 있는 어, 방법에 대해서 유튜브 영상이 있더라고요. 그거를 한번 참조를 했고요. 저도 똑같이 따라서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평소에도 핸드폰 필름이나 다른 것도 제가 사서 붙이는 편이고요. 네, 그러면은 일단은 크기가 크기 때문에 적절한 사이즈로 조금씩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런 식으로 지금 작게 잘랐습니다. 어, 제 거 같은 경우에는 디스크 에디션이기 때문에 어, 한쪽 면 플레이스테이션을 보면, 보시면 이쪽에는 디스크가 삽입되는 부분이 있어요. 이 삽입되는 부분 때문에 앞면에는 이 부분이 여기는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두 조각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이 부분을 주의해서 붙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자, 먼저 어, 쉬운 뒷면부터, 디스크 없는 쪽부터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기 자, 좌측 상단에 보시면은 플스 전용 들어가는 마크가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떼주시면 돼요. 네, 요렇게 스티커를 마크를 떼줬고요. 붙일 때는, 어, 플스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곡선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평편한 직 평면이 아니고 곡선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내려가는 쪽으로, 마크가 있는 쪽으로 먼저 붙여주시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앞면은 비교적 잘 붙인 것 같죠? <laughs> 잘 모르겠습니다. 살짝 삐져나온 것 같긴 한데 이 정도면은 잘 붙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디스크가 있는 쪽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디스크 있는 쪽이 어렵다고 하시던데 먼저 작은 조각부터 붙여보겠습니다. 아, 디스크 부분이 좀 붙이기가 어렵네요. 디스크 부분은 제가 지금 해보니까 어, 여기 겉에 쪽을 먼저 겉쪽을 먼저 붙여주시고요. 이 밑에 쪽을 다 붙인 다음에 마지막에 붙여주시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여기가 잘 울어가지고 여기가 되게 잘 오네요. 여기는 네, 이런 식으로 붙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 부분도 붙여보겠습니다. 접착성이 아주 엄청 뛰어나게 있는 건 아니라서 붙이시면서 살짝 뗐다 붙였다 해도 되실 것 같아요. 뗐다 붙였다 하시면서 오는 부분이 없이 잘 연결해서 붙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붙이니까요. 다른 분들도 잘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자, 붙였습니다. 비교적 성공적으로 잘 붙인 것 같은데요. 조금 살짝살짝씩 삐져나온 부분이 있기는 하네요. 그래도 이 정도면 처음인데 잘 붙였죠?
Nope.
자, 여기 디스크 넣는 부분이 연결되는 부분인데 층이 져서 보기 안 좋을 것 같았는데 사이즈가 딱 맞네요. 이미지를 제가 이렇게 하나를 드렸는데 이 부분도 절단이 잘 돼서 잘 뽑아주신 것 같아요. 다음은 여기 가운데 부분, 가운데 부분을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운데도 붙였습니다. 음. 원래 플스가 블랙이나 화이트나 색깔이 딱 나눠져서 나왔었는데 이번에는 조금 애매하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또 나름 이렇게 하고 보니까 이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그래서 한정판을 사고 싶지만 못 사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스킨을 구매하셔서 저처럼 스킨을 입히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이 부분이 뭔가 했는데 여기 뒤에 이렇게 지금 쿨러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 배기구라고 알려있는, 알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렇게 세세하게 한 조각 한 조각으로 다 커팅을 해주셨어요. 요거는 하나하나 다 붙이면은 되겠네요. 노가다네요, 좀. 네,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한 줄 한 줄 다 붙이는 건데요. 어, 제가 붙이다 보니까 주의하셔야 될 게 워낙에 조각 하나하나가 조그마다 보니까 붙이면서 안으로 들어가는 경우가 생기네요. 이런 점만 주의하셔서 붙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laughs> 여기까지만 하고요. 어, 또 이렇게 하단도 있으니까 하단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착이 끝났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정면에서 봤을 때 디스크 있는 쪽, 디스크 있는 쪽이고요. 후면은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그리고 하단 같은 경우도 네, 이 부분이랑 사이드까지 다 같이 모두 다 가려지는 형식으로 돼 있네요. 어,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드라이 제품으로 드라이, 아 죄송합니다. 드라이로, 아, 너무 시끄럽네요. 너무 시끄럽네요. 드라이로 말려주시면서 부시, 붙이시면은 조금 더, 어, 접착성 좋게 붙이실 수 있습니다. 자, 다 붙였습니다. 다 붙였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컨텐츠가 있으면 그 컨텐츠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한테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